어? 다시 녹화해야겠는데? <laughs> 여기서부터 녹화해야겠다. 잘 가려졌어요? 내가 이거 내 화면은 잘 모르겠어. 가름된다고? 잘 가려졌어요, 지금? 오케이, 오케이. 네, 임주리님 어서오세요. 아, 이거 길드명도 가려야 되는구나. 비버님이 가려주겠지. 비버님이 가려주겠지. 아! 파도 먼저 맞았어. 좋지 않은데? 가려주겠지. 파도 먼저 맞았어. 아, 왜 금방을 켜? 이거 써봐, 이거. 아니, 시선 틀어라. 이첼이 채널님 어서오세요. 시선 틀어라. <laughs> 아, 아, 안 돼! 왜 그걸 써? 이걸 써야지. <laughs> 류재희님, 화사님, 샤오미님 어서오세요. 아, 아, 침묵 걸렸어, 델룬즈. 와, 오졌다, 에이아이. 자, 이번에는, 이번에는 제발, 제발, 이번에는 제발. 제발, 이번에는 이거. 아, 진짜. 아, 오진다, 진짜. 아기님 어서오세요. 오진다, 진짜. 아, 왜 자꾸 방좀 왜 쓰냐고, 대체 왜? 왜 쓰지 말라고. 아, 아! 실목 좀 그만해봐. 안 돼! 아! 아, 아니, 서로 지는 게 어딨냐고, 세상에.